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올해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느냐면은 그동안 4번에 걸쳐서 이제 평화조약 캠페인을 전 세계에 WCC와 함께 했는데 그때 이제 도와준 수많은 나라들의 활동가들과 한반도 평화에 관심 있는 세계교회 지도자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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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들을 이제 우리 한반도에 초청을 해서 모셔서 우리가 이제 강원도 철원이나 이런 DMZ 그곳에서 함께 우리 시민단체들과 함께 아마 협의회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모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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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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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우리 민간 평화조약을 선언하는 이런 일들도 지금 이제 준비해 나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세계 각국의 그분들이 오시면 꼭 지금 서울역에서 열차를 타고, 예, 철원으로 또는 아니면 도라산으로 가서 거기에서 세계적인 대회를 하면은 큰 상징성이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가도 되죠. 그 철원으로 가면 되죠. 네, 네, 그렇게 해도 되죠.
예, 예.
예, 그래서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고 철원에 가서 거기에서 이제 DMZ에서 우리 분단 상황들을 가서 함께 보고 얼마나 이 분단 상황이 엄중하고 이 분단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남과 북의 문제가 아니고 결국은 그 국제전으로 비화가 돼서 전 세계인들이 여기에 참전을 해서 그들의 뼈가 묻힌, 그래서 이 문제가 풀리지 않는 한 세계 평화가 풀리지 않는 이런 어떤 근본 원인이 이곳에 있다고 하는 것을 함께 알리고 기도하고 이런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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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음, 네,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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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리고 그동안 도와줬던 것들을 우리가 감사도 표시하고 그런 일들.
음, 네네. 대단하십니다.
예.
이 기독교 사회통일위원회가 남과 북만이 아니라 세계적인 범위에서 평화조약 체결 운동을 벌이고 또 남북철도가 연결되면은 정말 베를린에서 부산까지 충분히 올 수 있는 사전 실습을 미리 이렇게 거창한 계획을 하셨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원래 꼭 전 세계 교회 지도자들이 한반도에 오셔가지고 분단의 현실을 직접 목도하고 남북철도가 연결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도 많이 세계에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는 이제 작년에 WCC가 70주년이었거든요.
예,
그 70주년 대회를 하기 위해서 세계중앙위원회가 모여서 스위스 제네바의 WCC 본부에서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 행사에 최초로 카톨릭의 수장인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이 참석했습니다.
예, 예, 아,
참석을 해서 이제 거기에서 강연도 하고 함께 이제 WCC 그 중앙위원회에 함께 참석해 축사도 하시고 그렇게 했는데 그분이 남과 북의 대표가 거기에 참석했다는 것을 들으셨어요.
음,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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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계획에도 없었는데 남과 북의 대표들을 자기가 만나고 싶다.
아, 음, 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양쪽에 6명씩 이제 해가지고 만남을 갖게 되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자기가 기원한다고 하면서 함께 인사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 그때 저도 프란시스 교황을 그래서 만나게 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WCC에서는 WCC의 총무와 그다음 프란시스 교황이 함께 평양으로 가서 평양에서 함께 둘이 이 판문점을 넘어오는 것을 함께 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한번 노력하자 하는 제안을 아마 해놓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논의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남과 북이 북미 관계가 풀리지 않음으로써 대북 제재 때문에 따라서 남북 관계가 개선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 수구 세력이라 그럴까요? 보수 세력 쪽에서는 평화통일 운동이 분위기가 잡히면은 좀 정치적으로 손해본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이 민주 이 진보 개혁 세력의 평화통일 이 운동이나 이 분위기가 높아지는 것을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을 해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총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 구도가 잘 짜여져야만이 자, 우리 민족의 먹거리이자 일자리이자 항구적인 평화 보장 방안인데, 이 평화 통일 이 번영 운동을 이 진전시키기 위해서라도 이번 총선에 좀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한국전쟁 이후에 우리는 그 분단 트라우마를 지금 겪으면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 안보 프레임에 지금 딱 갇혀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안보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나 자신을 지켜야 되고 내 자신의 생명을 지켜야 되니까 디펜스 개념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방어 개념.
예, 예.
그러니까 방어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적이 있어요. 적이 설정이 되고, 그래서 이제 방어 개념이 안보 프레임 속에 갇혀 있다 보면 항상 두려움이 생기고 적개심도 계속해서 생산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분단 70년 동안 그 프레임 속에서 지금 살아온 거예요.
네. 네. 예. 예, 예, 예.
그것을 벗어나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예.
근데 어떻게 하면 이 안보 프레임에서 벗어나서 어떤 그런 평화적인 사고를 가지고 우리 민족의 문제를 다시 재구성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상상력을 가지고 우리 민족의 미래를 풀어갈 건가라고 하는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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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이제 그 분단의 과정 속에서 저 북쪽에서 내려오신 많은 분들이 계시고, 그분들이 이제 북한의 그 토지개혁을 하는 과정들 속에서 굉장히 많은 그런 희생들도 당하고 그런 어떤 트라우마가 있겠죠.
예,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또 결국 거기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가운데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비근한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DMZ를 가보면 저도 이제 작년에 DMZ도 가보고 우리가 이제 벌써 작년에 4.27 뭐 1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이제 DMZ에서 평화 손잡기 운동도 하고 그랬잖아요.
네. 예. 네, 네.
그때 이제 DMZ도 함께 걷고 또 거기에서 걸으면서 기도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보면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이 그 분단 DMZ를 지키는 그런 과정들이 지금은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예. 예, 예.
대부분 다 CCTV 통해 가지고 이제 그 경계를 서고 있고 이런 체계들이 지금 바뀌어 나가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그 DMZ에는 한 10개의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들이 대부분 그동안 안보 프레임 속에서 안보로 사실은 밥을 먹고 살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군인들이 휴가를 나오고 그 가족들이 면회를 가가지고 그 잠도 자고 음식도 사 먹고 이래서 결국은 그 군인들 때문에 살아가는 군인 도시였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네. 네네네네네.
근데 이제 최근에 그게 변화가 일어났어요.
네네네.
왜냐하면 그 휴전선에 많은 군인이 필요가 없으니까 후방으로 빼기도 하고 그래서 막사가 비어있는 데도 있고요.
예. 네네네. 예.
뭐 요즘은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니까 앞으로는 뭐 이제 인공지능 뭐 이런 로봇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그 휴전소 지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우리 기술력으로 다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도 했지만 군인들이 휴가를 바로 그 접경 지역 도시에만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위수 지역을 더 넓혀버렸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옆에 있는 그 도시에 가서 밥을 안 먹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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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먼 도시로, 더 큰 도시로 빠져나오고 그러니까 공동화가 된 거예요.
맞습니다.
그 자리가.
네네네네. 네네.
그러면 지금까지 그 안보 때문에 결국은 삶을 유지해 오던 분들이 지금 굉장히 당황하는 가운데 있잖아요.
예. 네네네네네.
그럼 이것을 조금 생각을, 상상력을 좀 넓혀서 그럼 우리가 이 안보가 아닌 어떤 평화적인 그런 프레임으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재구성해 볼 수는 없을까라는 것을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분들도 생각해야 되고 또 시민단체들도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예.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정부가 구성하고 있는 뭐 DMZ 평화 순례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구성한다든가 이렇게 만들고, 예, 그 산티아고 이런 순례길처럼 그런 길도 만들고 또 거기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숙박시설도 잘 만들고 인터넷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에어비앤비 같은 걸 통해서 뭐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와가지고 거기 가서 걷고 그러면서 어떤 문화적인 어떤 우리 민족 고유의 문화적인 그런 것들을 잘 콘텐츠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하면 이게 단순히 이게 접경 지역이 그냥 총 들이대고 어떤 위험 지역이고 서로 싸우는 지역이 아니라 이곳이 바로 생태 보고이고 여기가 정말 평화가 깃든 곳이고 정말 이곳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세상의 평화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하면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충분히 먹고 사는 길들도 생겨나고 그런 길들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네. 네네네네. 그리고 생태 보호가 잘 되어 있고. 예. 예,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아유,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것은 이미 증명된 바도 있습니다.
예.
금강산 관광이 이루어질 때 고성을 비롯한 강원도 일대에 도시가 활성화됐잖아요.
아, 그럼요. 예. 활성화됐잖아요. 예, 예.
그래서 생태, 평화, 환경 이 개념으로 해서 관광지대화하고 또 산업도 좀 유치를 하고 이러면은 정말 평화가 밥이고 일자리라는 것이 증명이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굉장히
그래서 제가요, NCC한테도 그런 제안을 했어요.
예,
이번 4.15 총선을 앞에 두고 적어도 그
예, 네,
접경 지역에서 출마하는 후보들한테는 이런 평화적인 이슈들을 좀 설문을 해서 그분들한테 한번 받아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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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아직도 그 분단이라고 하는 그 프레임 속에 갇혀서 민족의 지도자들인데 그래도 국민을 대표하는 사람들인데 앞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가치를 가지고 그들이 국민들을 섬기려고 하는지 이것을 좀 알아내고 그것을 국민들한테 소상하게 이제 보여줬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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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목사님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대립과 갈등으로 인한 이 안보 개념만이 아니라 평화와 안정, 생태 환경 이 개념으로 경제도 발전시키고 일자리와 먹거리를 창출할 수 있는 계획을 내놔라.
예.
후보들한테 말이야.
그렇죠. 예.
총선 후보들한테 이제 정책연대 제언을 해가지고 사인을 받고 또 당선되면은 그걸 입법화하도록 실제 노력을 하고 그 운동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네. 노력을 해야죠. 중요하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미국이 말입니다.
네.
대선 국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공 반북 이 공세로 손해볼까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김정은 국무위원장하고 사이가 좋다, 사랑한다, 말은 대화하자 이러면서도 협상안을 잘 못 만드는 것 같습니다. 대북 제재 5개만 좀 완화하면은 영변이 뭐고 다 닫겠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게 안 되고 지금 갈등을 겪고 있는데 미국에 대해서 우리 한반도 더 나아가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좀 이렇게 하라고 좀 성직자 입장에서 한 말씀 해주시죠.
미국은 언제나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국가잖아요.
네,
그리고 미국의 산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조금 그 비정상적인
네, 네, 네,
방산 산업으로 결국은 살아가는 그런 국가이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에 결국 무기를 판매해야 되고, 그러니까 전 세계 여기저기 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까지 미국이라고 하는 국가가 지탱해 왔고, 그걸 주축으로 해서 어떤 힘을 키워왔고, 그래서 세계 초강대국이 돼 있는 상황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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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황인데 이 한반도의 문제를 미국의 입장에서 볼 때 이것을 뭐 화해와 평화의 길로 걸어가도록 만들고 통일되는 게 미국의 이익이 될까?
네. 네, 네, 네.
아니면 분단 체제로 관리하는 것이 미국의 이익이 될까?
네, 네.
이것을 미국은 충분히 계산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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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정책 결정자들, 특히 이제 그 국무성을 비롯해서 이런 정책 결정자들이라든가 또 이제 한반도 문제를 얘기하는 싱크탱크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지금 대부분이 한반도의 이런 냉전 상황을 즐기거나 아니면 그것을 지지하는 쪽으로 굉장히 기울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그 부분들을 제어하는 세력들이 너무 많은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런 상황 속에 지금 놓여 있기 때문에 저는 문제는 우리 정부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정부가 우리가 판문점 선언에서도 얘기했듯이 결국 우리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한다 라고 하는 이 기조 아래서 그리고 7.4 공동성명에서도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이라고 하는 3대 가치를 세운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자주라고 하는 것은 맨 앞에 세웠는데 사실 뭐 우리끼리라고 하는 것도 언제나 맨 앞에 세웠고 그러니까 이 자주, 우리끼리, 우리의 운명, 우리가 결정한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자주적인 국가로서 우리의 운명을 다른 사람들이 결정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단호한 생각들을 저는 정부의 정책 결정자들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이익을 벗어나서 다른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 민족의 운명이 달려있는 문제니까 이것은 만약에 우리가 이미 겪어서 수백만 명이 이미 한국전쟁 때 희생을 당했고 그런 일들이 또다시 이 땅 위에서 벌어진다고 하면 그것은 뭐 몇백만 명 정도가 아니고 이제는 무기도 상당히 지금 발전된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희생을 가져올 수 있고 지금까지 노력해서 쌓아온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는 이런 현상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평화라고 하는 가치, 생명이라고 하는 가치 이런 것들을 좀 붙들고 충분히 그런 외교적인 역량과 노력을 통해서 우리 민족의 문제를 풀어가야 되지 않을까. 뭐 외세 의존적으로 우리가 생각하지 말고 미국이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평생 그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의 가치를 가지고 분명하게 이것은 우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은 우리가 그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단호한 입장을 가지고 우리가 외교력을 충분히 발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자주적으로 확고한 입장만 갖추면은 지금 미국의 이제 군산복합체가 주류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금융자본을 대변하는 비주류라고 할 때 비주류는 이제 평화 상태에서 장기적으로 이제 북을 자본을 침투해서 뭐 흡수통합하겠다는 생각을 할지 모르겠으나 지금 대립과 갈등을 고조시키고 전쟁이나 전쟁 연습을 통해서 무기 팔아먹어가지고 기득권을 유지하는 이 세력 입장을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겠어요? 우리가 확고하게 좀 밀면은 정말 미국 입장도 조금씩 바꾸지 않겠나. 특히 미국의 최고의 대외 전략이 대중 견제에 있다면은 북을 좀 중립화시키고 좀 균형 외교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 수가 충분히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네. 그러니까 제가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외교관 출신도 아니고 뭐 주류 출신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분이 좀 솔직하게 표현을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우리나라가 왜 전 세계에 우리가 돈 들여가면서 지켜줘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사실 지금 미국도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안보 프레임 속에 지금 빠져 있는 건데 초강대국이라고 하면서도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어떤 힘을 가지고 어떤 지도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전 세계에 그런 힘이 아닌 섬김이라고 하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좀 지도력을 발휘하고 이렇게 하면 세계 평화는 상당히 앞당겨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에 지금 북미 관계가 이제 막혀 있는데, 북쪽에서는 이제 정면 돌파다, 새로운 길이다 하면서 이제 상당히 그 강력한 그런 대응 체계를 각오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장기전을 각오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이 쉽게 이게 대북 제재 풀겠나? 어? 우리끼리 한번 나가보자. 이렇게 하면서 남북 관계도 북미 관계하고 연동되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차단이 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동해안에서 이제 장사포라할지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예, 작년에 사실은 이제 대규모 한미 군사 연습은 없었지만은 대소규모로 해서 여러 차례 있었거든요. 남쪽이. 거기다가 F-35라든지 이제 첨단 무기도 많이 사들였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들은 남쪽은 이렇게 하면서 왜 우리는 단거리 미사일 정도로 실험하는 걸 가지고 그렇게 비난을 하고 하느냐 해가지고 김여정 제1부부장인가요? 좀 거친 발언 이후에 이제 코로나 친서가 오고 해서 지금 분위기가 약간 나아졌습니다만은 어쨌든 북쪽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네.
지금 이 상황이.
제가 바라보는 북은 북이 가야 할 길을 정해놓고 그 프로그램대로 갑니다.
네. 네.
어떤 외부 상황이 어떻게 변하면 내부 상황을 바꾸는 그런
네, 네, 네. 네, 네. 방식이 아니고.
방식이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떤 프로그램대로 정확하게 차분차분 진행해서 가고 있는 건데, 그동안 상황을 보면 어떤 판문점 선언 이후에 북미 관계나 또 남북 관계나 이 문제들을 보면 어떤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미국하고의 문제를 풀고 남과의 문제를 풀어서 어떤 경제적인 부흥을 이루고 그래서 어떤 평화적으로 관리하는 길로 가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졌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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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그런 가운데서 결렬이 되고 좀 어려워지는 상황들, 그리고 이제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평양으로 불러들여서 뭐 15만 군중 앞에서 연설도 하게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평양 공동선언을 통해서 이런 어떤 무력 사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군사합의까지 다 이뤄놓은 마당에 여전히 한미 군사훈련은 계속되고 있고 이런 데서 상당히 실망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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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사합의도 했죠. 예. 그죠? 예. 되고 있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김정은 국무위원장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해오던 상황들을 그렇다 해서 놓지 않고 그대로 진행을 하면서 정말 이 부분을 정말 신뢰를 가지고 다가온다 그러면 나도 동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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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 외교가 잘 읽어내고, 그리고 그들이 겉으로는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 뒤에 있는 그 내면에 어떤 생각들을 그들이 가지고 있느냐를 좀 잘 읽어내는 그런 노력들이 좀 필요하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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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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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북한에서 말하고 있는 어떤 언어나 말이나 이런 뒤에 행간들을 좀 살피는 노력들이 좀 있어서 좀 이 남북 간의 관계가 좀 더 잘 풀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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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북쪽이 약간 거친 발언을 한다 하더라도 그 내면을 보고 거기에 정면으로 그냥 적자적으로 대응해서 갈등을 불필요하게 고조시킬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이죠.
그렇죠. 행간을 읽어야죠. 네. 그렇죠. 예.
그동안에 역시 그 남과 북 만남도 많이 했고 화해협력, 화해통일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목사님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상당히 그 깊이 있게 읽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지금 이 코로나 난국도 극복하고 또 평화협력도 진척시키고 이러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 말이죠.
네.
남쪽 동포들이 어떻게 좀 어떤 자세로 임했으면 좋겠습니까?
사실 저는 우리 민족은 이 심성을 보면 정의라는 게 있잖아요.
네. 정.
네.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밑바닥 속에 굉장히 깊이 깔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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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물론 어떤 문제 현안들이 생겨났을 때 거기에 대해서 나하고 다른 것들을 배제시키기도 하고 어떤 혐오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생겨나는 부분들은 사실 있긴 있어요. 있지만 그러나 그 밑바닥에서 흐르는 정서는 서로 이렇게 함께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그런 정적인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가 앞으로 좀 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그리고 상대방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감 능력도 우리가 키워가고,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이 땅 위에서 약자들, 소수자들, 그리고 아픔을 당하는 사람들의 그 고통에 정말 예민한 그런 감수성을 가지고 함께 살아갈 세상을 꿈꾸면서 함께 노력해가면 저는 우리 민족이 우수한 민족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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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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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정말 전쟁을 거치고 또 군사 독재를 거치면서도 이만한 절차주의적인 민주주의를 이뤄내고 그리고 국민적인 어떤 폭발적인 힘을 가지고 정권도 바꿔내고 그러는 어떤 그 힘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민족 아닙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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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것들이 함께 우리 밑바닥에 있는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정을 바탕으로 하는 이런 어떤 사랑의 공동체를 향해서 우리 민족이 걸어간다고 하면 아마 전 세계에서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대단한 민족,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 한반도가 국제전이 치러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됐지만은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전 세계에 어떤 평화의 기운을 이제 전달해 줄 수 있는 작은 파장과 물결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민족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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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살아있는 예수의 정신, 예수가 만일에 21세기에 한반도에 살았다면은 어떻게 활동했을 것이다 라는 점을 좀 말씀해 주시면서 그것이 지금 현재 여야 정치인 또는 시민사회 운동하는 많은 활동가들한테 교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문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내용이 성서에서는 복음서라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예. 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활동한 행적들이 나오는데 그 당시에도 예수님 당시에도 결국은 그 성전 체제라고 하는 뭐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한 성전 체제도 있고 또 그 당시에 사회를 규정하고 있는 율법주의자들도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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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특히 그 당시에는 미슈나라고 하는 613조항이나 되는 방대한 그런 생활 규제법을 만들어 가지고 백성들을 계몽하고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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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수님은 그런 어떤 체제, 이런 밖에 계셨던 분이죠.
네, 네, 네.
밖에 계시면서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꿈꾸셨던 분인데 예수님이 생각했던 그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건 다른 거 아닙니다.
네. 네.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식탁을 만들어서 함께 식탁에서 함께 음식을 나누고 그리고 거기에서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런 세상을 꿈꾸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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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그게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 나라의 꿈이죠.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그런 어떤 체제와 계속 예수님은 부딪혔던 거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율법학자들은 안식일법이라고 하면 그 미시나법에 의하면 39개 조항으로 돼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거기 보면은요, 두 글자 이상은 써서도 안 되고 지워서도 안 되고 이런 게 들어있어요.
네. 네, 네, 네.
아주 교조적으로.
네.
근데 예수님은 그런 어떤 율법 체제를 보신 것이 아니고 사람을 보신 것이죠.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사람 위에 율법이 있는 게 아니고 율법 위에 사람이 있는 것이다.
네. 네네네.
이걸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눈에는 사람이 보인 겁니다.
예. 네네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창기라든가 세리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다 배제된 사람들이었죠.
네네.
죄인이었고.
네네.
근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그런 사람들을 포용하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꿈꾸셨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오늘 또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뭐 이런 규범과 제도들이 있지만 예수님은 아마 그런 것에 얽매이지 않고 예수님의 초점은 언제나 어떤 제도나 이런 것에 머물러 있는 분이 아니고 사람에 대한 관심 그리고 사람에 대한 사랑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이 예수님이 이 세계 유일에 남아있는 유일의 분단 국가인 한반도의 남쪽에 지금 살아 계셨더라면 바로 사람 우선, 인간 중시 이런 정신을 가지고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더불어 함께 사는 공동체를 만들고 또 자주 평화 통일을 위해서 헌신했겠죠.
통일운동 하셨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오늘 말씀 정말 <laughs> 좋습니다. 예, 내용도 좋고 목사님 앞으로 건강하시고 통일을 위해서 계속 헌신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훌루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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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달려가보자. 우리들의 평화를 위해. 우리들의.